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어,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이 우리 안에서 견고하고 풍성해져서 그 믿음대로의 응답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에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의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다윗의 믿음을 배우라 하는 말씀이 되는 것이지요. 다윗이 어떤 믿음을 가졌는지 오늘 우리가 다윗의 믿음을 보며 하나님, 나에게 다윗과 같은 믿음 갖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다윗과 같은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또 그 축복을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정말 하나님을 믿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다윗은 뭐 설교자나 또는 철학자나 또는 성경학자가 아니었습니다. 이 다윗은 어릴 적부터 양을 치는 목동이었고 좀 이제 커서는 전쟁터에서 싸움을 하는 장군이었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살았던 사람이지요. 어떤 수도원이라든지 또는 신학교에서 살았던 사람이 아니라 평생을 전쟁터를 <clears throat> 누비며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정말 항상 경각에 달려 있었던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고 또 왕으로서 왕궁에 살았지만 사실은 정치적인 갈등이 항상 그렇게 내재해 있는 곳이 왕궁 아니었겠습니까? 어, 그러한 치열한 정치적인 갈등의 현장에서 살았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또 다윗의 가정사도 보면 사실은 그렇게 편안한, 평탄한 그런 가정이 결코 아니었지요. 아버지가 오죽하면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 기름 부으려고 왔을 때에 아버지가 이 다윗 막내는 내보이지도 않으려고 했을 만큼 그렇게 다윗의 가정에는 <coughs> 사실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누구보다도 그렇게 바쁘게 살고 또 문제 많은 삶의 현장에서 고민하면서 갈등하면서 삶을 살던 그런 사람이었지만 그런 와중에도 다윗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던 사람입니다.
다윗은 믿음만큼은 정말 훌륭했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었고, 하나님이 나 자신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었고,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항상 믿었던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다윗의 진짜 믿음을 배우고 또 내 것으로 취하는 그런 믿음의 복을 누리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믿는 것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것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삼십일 편의 말씀은 하나님을 진짜 믿는 것이 어떻게 믿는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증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의 말씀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쭉 읽어보면 이 시편 삼십일 편은 비탄과 감사가 그렇게 뒤섞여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clears throat> 이 시편 삼십일 편을 분류할 때 비탄시라고 분류하기도 하고 감사시라고 분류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 시편 삼십일 편의 말씀에서는 이 다윗의 비탄과 감사가 섞여 있었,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전체적인 구조를 보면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은 다윗의 비탄이 담겨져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정말 그 비탄한 심정을 탄원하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고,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에서는 하나님 앞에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시편 삼십일 편이 언제 기록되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성경의 학자들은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다닐 때 그렇게 기록한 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장 먼저 이 시편 삼십일 편에서 그 당시 다윗의 상황이 얼마나 어려운 상황이었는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시를 쓸 때 다윗의 상황은 그야말로 우리가 쉽게 말하는 사면 초가와 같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에 오면 다윗이 당한 고통과 그 불안한 마음이 숨김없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극심한 고통을 당했으면 뭐라고 말하냐 하면 십 절의 말씀 오면 눈이 시력을 잃고 또 근력은 말라버렸고 뼈마저 녹아버렸다라고 할 정도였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절망적이었으면 이렇게 말하고 있었겠는가 하는 것이지요. 그러한 아픔이 몸으로 다 그렇게 드러나고 있을 정도였다는 거지요. 만약 우리가 이 정도의 상황에 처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어떤 사람은 원망할 수도 있고 또 낙심할 수도 있고 불평할 수도 있고 또 자포자기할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다윗은 그런 중에도 또 놀라운 고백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칠 절의 말씀 오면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칠 절 시작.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아멘. 칠 절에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라고 말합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그 주님의 한결같은 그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나는 기쁘고 나는 즐겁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지요. 이 말은 다윗은 항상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었고 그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진짜 믿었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무리 문제가 커도 하나님보다 더 크겠냐? 하나님이 나의 고난당하는 것을 보고 계시고 또 내가 환난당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지 않느냐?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믿고, 그래서 나는 그런 환난 중에도 나는 기뻐하고 나는 즐거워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겠습니다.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겠습니다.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겠다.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라고 하는 이 믿음이 다윗에게는 있었다는 거지요. 다윗은 도대체 어떤 믿음을 가졌길래 이 어려움 속에서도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일까요? 이, 다, 이 본문의 말씀 보면 다윗이 무엇을 믿는 믿음을 가졌느냐, 어떤 믿음을 가졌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하는데 오늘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아멘. 오늘 여기 말씀 오면 다윗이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그러하여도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하여도, 그러하여도 나는 주님을 의지하고, 그러하여도 주는 내 하나님이시고, 그러하여도 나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이 다윗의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문제가 지금 다 해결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직도 고난과 환난이 계속되고 있어서 여전히 지금도 힘들지만 그러하여도 나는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그러하여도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시라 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하여도 이 믿음의 예를 우리는 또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에게서 볼 수 있죠. 다니엘 삼 장의 말씀 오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모든 관원들에게 이 금신상에게 절하라고 했을 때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절하지 않았습니다. 풀무불이 두렵다고 하나님을 배반할 수는 없었던 것이지요. 이것을 알게 됐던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을 불러서 말합니다. 이제라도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라. 만일 하지 않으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다니엘의 세 명의 친구가 고백한 믿음이 바로 그러하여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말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풀무불에서 능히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지요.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풀무불을 없앤 것이 아니라 풀무불 속에 들어가다 그 풀무불 속에서 함께 하시는 은혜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 되어야 할까요? 그러하여도 누가 뭐라 한다 하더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의 고백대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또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느냐?
다윗은 자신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을 다윗이 가지고 있었다는 거지요. 나의 앞날이 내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이 다윗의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십오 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을 같이 읽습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나의 앞날이 누구의 손에 있다고요? 주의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앞날이 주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앞날, 내 미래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사람들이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큰 소리를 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태어난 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죽는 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내 인생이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그러한 지혜로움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자녀를 낳지 못하다가 기도하고 사무엘을 낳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자식 낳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정말 그 간절한 마음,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 간절한 마음이 있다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나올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었던 거죠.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니까 태의 문을 열어주심으로 인하여서 사무엘을 낳게 되었던 거죠. 그 모든 과정을 바라보면서 이 한나가 하나님 앞에 깨닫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구나. 여호와 하나님이 살리기도 하고 죽이시는 분이시, 죽이기도 하시는 분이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는 분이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는 분이시구나. 그 사실을 알고 고백했다는 거지요. 오늘 여러분, 우리 앞날이 주의 손에 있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라고 한 이 말씀을 우리가 조금만 더 깊이 우리가 묵상해 본다고 하면 내 앞날, 내 미래가 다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어떤 일도 결코 나를 넘어뜨릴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의미도 담겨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자녀로 택해 주셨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게 하셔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것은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고 어떤 것과도 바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식을 향해서 갖는 애착도 대단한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에는 비교할 것이 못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포기하실 수가 있으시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지켜주시고 결국에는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역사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사실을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의 말씀 보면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아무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아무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여러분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들을 세상의 어떤 것도 빼앗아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나는 이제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 내 인생, 내 미래, 내 앞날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확신하고 내가 내 인생이 하나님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다윗은 어떤 믿음을 가졌느냐? 다윗은 쌓아두신 은혜를 믿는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쌓아두신 은혜.
쌓아두신 은혜.
하나님이 쌓아두신 은혜, 그것이 있음을 믿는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십구 절의 말씀 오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아멘. 여기 말씀 오면 쌓아두신 은혜라는 말이 나오지요. 쌓아두다, 쌓아두신이라고 하는 이 말은 숨겨놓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도록 숨겨놓으신 은혜와 기쁨이 바로 쌓아두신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기 위해서 쌓아두신 은혜가 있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위해서 이렇게 숨겨놓고 쌓아두신 은혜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그 은혜가 무한하시기 때문에, 무궁하시기 때문에, 쌓아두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예비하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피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그 준비해 놓으시고 쌓아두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쌓아두신 은혜라고 하는 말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미리 쌓아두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것을 보고 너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줄게 하는 것이 은혜가 아니라 미리 쌓아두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라도 낙심하지 말고 쌓아두신 은혜를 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쌓아두신 은혜의 또 다른 의미는 풍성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모자람이 없습니다. 풍성하지도 않은데 여러분 어떻게 쌓아둘 수 있습니까? 풍성해야 쌓아둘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쌓아두신 은혜라고 하는 것은 고갈되지 않는 곡간과 같고 부도나지 않는 은행과 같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쌓아두신 은혜를 믿고 이 시의 마지막 구절에서 이렇게 외치고 선언합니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왜 이 어려움을 당하는, 고난을 당하는, 정말 그의 뼈가 쇠하고 그의 기력이 다 약해지고 눈이 안 보일 만큼 그렇게 고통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외치기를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이렇게 외칠 수가 있었겠습니까? 다윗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다윗은 바로 하나님에게는 쌓아두신 은혜가 있다. 모자라지 아니하고 풍성한 은혜가 있다. 나의 모든 앞날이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과 우리는 처지도 다르고 시대도 다르고 문화도 다릅니다. 그러나 다윗이 믿었던 그 하나님, 지금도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믿은 것처럼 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다윗이 가졌던 그 믿음을 나의 것으로 갖고 내가 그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고 하면 우리는 다윗이 경험했던 하나님을 똑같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 때 두 눈을 다 잃어버리고 선교사를 따라서 미국으로 건너가 음악 공부를 한 한국계 미국인 킴 웍스라는 복음성가 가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스위스 로잔에서 모인 세계 순회 복음 전도 대회 둘째 날 저녁에 그녀가 중앙 무대에서 부른 찬양이 그날 그 집회에 참여한 사천 명의 사람들의 가슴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게 무슨 찬양이냐 하면 찬송가 삼백사 장에 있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비록 전쟁통에 눈을 잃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그가 깨닫고 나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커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여러분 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체험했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무슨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믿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한가운데서도 나는 오히려 기뻐하겠다고, 나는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내가 그런 현장에서도 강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가겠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하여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누가 뭐라 하더라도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겠다고 하는, 왜냐하면 나의 앞날과 나의 미래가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있고 그 여호와 하나님은 쌓아두시는 은혜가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나에게 베푸실 은혜가 무궁하고 나에게 베푸실 은혜가 영원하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었습니다. 한 주일 동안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다윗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그러하여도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겠다고 하는, 하나님 앞에 내 모든 삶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쌓아두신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많은 어려움과 고난 중에도 그는 항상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갔던 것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도 다윗의 믿음을 닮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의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과 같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뢰하고 믿음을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누가 뭐라 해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러하여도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 안에 우리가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나의 모든 앞날과 미래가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을 믿습니다. 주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쌓아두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며 누리고 주복음의 증인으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